여러분, 여기는 베르사유 궁전이에요. 애들은 지금 저거 가이드를 빌리고 있고 저희는 낙고되었어요.
너무 배가 고파. 언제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죠?
<laughs> 지금 열 시 반인데 한 시 반에 먹을 수 있어.
무계획이라 밥 계획은 아예 짜지도 않았기 때문에 <laughs> 쉽게 밥을, 제발 나에게 밥을 줘.
밥 먹을 시간이 없다는 게 말이 돼?
제발. <laughs> 제발 밥을 줘. 어, 나 돈 더 많이 벌어가지고 집에 이렇게 아치를 한 여덟 개 정도 나도 놓고 싶어.
어떻게 올라가 저기까지? 침대까지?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되나?
진짜?
그치?
침대가 왜 이렇게 높아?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방 같아. 오늘도 정말 아무것도 안 사고 말았어요. 난 도저히 난 무력이 없네. 여기서 무력이 생기지 않네. 아무튼 그냥 앉아있는 게 좋아서 앉아있어요. 민영이가 사준 마카롱.
맛이 좋쥬?
민영이가 사준 마카롱.
나를 위해 구웠지.
두 시에 먹는 첫 끼. 여기 어제부터 찜해놓은 가게로 왔어요. 와, 드디어 첫 끼.
This again, very hot.
음, 맛있어? 만두맛. 트러플 만두맛. 아오리 지금 바쁜 손놀림 봤죠? 이거 서울에서 한 번도 안, <laughs> 한 번도 볼 수 없던 바쁜 손놀림.
너무 바빠. 너무 배고파. 밥을 주지 않어. 어, 루이비통 언니. 줄 서 있는 거 봐.
음, 저희는 오늘 자유 쇼핑의 날이라서 이렇게 나왔는데 저 진짜 무력이 바사삭인가 봐요. 사고 싶은 게 하나도 없어. 음, 제가 이런 벨벳을 되게 좋아하는데 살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 어떡하지? 짜잔, 파이브 가이즈에 왔습니다. 와, 햄버거. 제가 프렌치 프라이 시켰는데 이 지경이에요. 프렌치 프라이를 먹어볼게요. 이거 땅콩 기름으로 튀겨서 맛있다 그러더라고.
짠. 치즈버거가 나왔습니다.
더 시키면 안 되냐?
맛있어? 어떻게 땅콩 기름으로 튀길 생각을 했을까?
아, 땅콩 맛이 나.
아, 그래?
음, 맛있어.
맛있어?
난 감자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언니 감자튀김 되게 좋아하더라.
난 감자에 미친놈이야.
치즈버거 진짜 오랜만이다.
개 맛있어.
베이컨 들어있어. 맛있어?
음.
나 저희는 이제 계속 다시 다시 부르겠다.
디즈니랜드예요.
랜드에 입장하시겠습니다. 짜잔! 이게 여기 들어왔을 때 제일 <laughs> 구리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썼는데 친구들 다 이거야! 이거 아니면 안 돼! 이래가지고 이걸 샀어요. 잘 어울리긴 해! 어.
영상 틀었어?
네, 언제?
야, 얘가 너 매겼어.
왜 나 존만하다고 했어?
아니야. 뭐라고? 뭐라고 얘기했어? 말해 빨리.
갑자기 사진을 틀더니 자기 이거 쓴 거를, 자기 이걸 쓴 걸 보면서 봐봐 언니, 내가 이거 썼을 때는 붕 떠 보이지.
씨, 울어버린다. 아니 그게 아니라 색깔을 얘기한 거야. 색깔을 이 사람들아.
그래, 너는 소대가리고 나는 왕대가리다 이 얘기지.
막내로 살기 힘듭니다.
부정할 수 없긴 해.
막내 한 명 구해요. 제이신 분 구해요. 제이. 아니 색깔이 붕 뜬다고.
야, 진짜 왕머리한테 왕머리라 그러는 거 진짜 나쁜 사람인 거 알지?
아,
너 정말 나쁜 아이야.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맞아요. 전 꽉 끼네요.
아니 색깔이 붕 뜬다고.
<laughs> 저희는 이걸 탈 거예요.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이 정도는 탈 수 있을 듯. 아! 여러분, 죽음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녀의 얼굴이 회색빛이 돼가고 있습니다.
점점 사색이 돼- 웃는 게 웃는 게 아닙니다.
이 색깔이 되어가고 있다고요?
저는 곧 천국으로 떠납니다. 아니야, 이 정도는 탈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할 거야. 당연하지. 초등학생 차.
조져지는 건 윤리였어요. <laughs>
개 무서워 진짜 깜짝 놀랐어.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저랑 저랑 윤리랑은 잠깐 죽었다가 다시 태어났어요.
나 목이 지금 벌써 나갔어.
어! 아무튼 이렇게 첫 번째 놀이기구가 끝났습니다.
드디어 다 가버렸어 새끼야.
이 로즈야 새빨간 거짓말쟁이. 제가 그 디즈니 씨에 있는 타워 오브 테러 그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야, 너무 못, 정 못 견디겠다 싶으면 그냥 기절해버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옆에서 끌고 내려가서.
기절해버려.
제가 그래서 안 탄다고. 그래서 저는 디즈니 안 오겠다. 나는 민폐가 되니까 안 오겠다 이랬는데, 아 그럼 언니 우리가 안 탈게. 우리가 안 타면 되잖아. 그냥 가자 이래놓고 여기 오니까 막상 진짜 눈 한 번만 딱 감고 타. <laughs> 죽여버릴까?
우리 알아봤을 때 욕하지 마.
이 거짓말쟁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삼십 분밖에 안 걸린대요.
오, 싱싱 당했어.
어, 빨리 간다, 빨리 간다. 언니는 타게 돼 있다.
저기 저 꼭대기가 열린답니다. 이렇게 저렇게 열리는 거예요. 아, 제가 이거를 한 십 년 만에 탔거든요? 똑같아. 똑같아. 저 사악한 로즈야.
<laughs> 다 알아들었어. 나왔다, 나왔다. 율리. 저희는 이제 디즈니 파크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그 디즈니 핑크성. 우와. 디즈니에서 먹는 식사. 핫도그 시켰고 이렇게 시켰는데 한 얼마지? 한 이만 원어치예요, 여러분 이게. 저희 이제 굿즈샵 갔다가 돗자리 펴고 일루미네이션 구경하려고요. 음, 우리를 닮았어.
Depuis trente ans, Disneyland Paris accueille les rêveurs de tous les âges et du monde entier. For thirty years, Disneyland Paris has welcomed dreamers of all ages.
와, 날씨 진짜 좋아. 근데 오늘
나 진짜 왜 이래 오늘?
납작 만두와 함께 나왔어요, 여러분.
오늘 내가 많이 부었어 여러분. 감기통.
저는 그냥 여기 주변에 쇼핑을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어, 제가 여기 와서 산 거라고는 파리와 전혀 상관없는 손바닥 오브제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 우리 그냥 좀 즐겁게 돌아다녀 보자. 나는 나도 약간 금장 거울 같은 거 사고 싶어.
음, 그래서 나는 파리에 있는 그런 뭐 마주나 이자벨 마랑 이런 데도 한번 보고 싶고 그래가지고 저도 오늘 나왔습니다.
음.
와, 나도 부, 부었다.
나는 오늘 가뜩이나 부었는데 위에 무슨 후라이팬 같은 거 뒤집어서 더 동그래 보여.
<laughs> 빌려달라더니 영 안 어울리는 모양새.
안 어울리지만 다양한 코디를 보여드리기 위해 오늘 한번 써봤는데 올라프들이 쓰지 말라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네요.
아니야, 올라프들은 또 다 좋아할 수도 있어.
괜찮나요?
여러분, 미경이가 저보고 수면 양말 빌려달라 그래서 빌려줬거든요. 근데 아무리 봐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멋진 꼬마 princess가 되었네.
아니, 내가 그 꾸며 넣었거든?
어.
근데 자꾸 튀어나오네.
브이로그 절망편 여러분. 갑자기 비가 옵니다.
만 사천 원.
<laughs> 열파리 물가 너무 짜증나서 못 살겠어요, 여러분. 한국이 최고예요.
그 우산을 샀는데 비가 어?
이...
온다 온다 야 온다 이제 이제 써 써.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그래, 차라리 와주세요.
그쳐가지고 어?
아까우니까요.
야 만 사천 원이면 해.
어.
자동입니다.
아, 그래?
어머!
어머! <laughs> 아, 인정다리 인정다리.
위에가
한 번에 수공이 더 들어갔으니까 인정다리 합니다.
그러니까요. 비쌀만 하네요. 이 파리 한 해를 볼 수 있는 이런 거잖아.
아, 와우.
와우.
저희는 이자벨 마랑에 가고 있어요.
저 뭐냐? 예쁘지 않냐? 저런 향수샵 같은 거 좀 브이로그 담아보면 어때?
어, 전혀 관심 없고요. 님 살 거면 가고요.
당신 브이로그 살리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뭐 개뿔 찍은 게 없잖아, 당신.
우리 어머, 귀여워. 귀여워. 왕머리 강아지. 왕머리 강아지.
조금 어, 후면 카메라를 두른 다음에 찍어주실 순 없을까요? 그 성의 없게 찍으실 것 같.
왕머리 강아지. 와, 드디어 이자벨 마랑 왔어요. 저 여기 맨투맨을 예전부터 사고 싶었거든요.
와, 저기 공주 머플러 같은 게 제 눈길을 밀으세요.
아, 네. <laughs> 이거? 레이디 가가 스타일 아니고?
어, 내 스타일인데? 여기
사, 사. 여기 이거 살 사람 너밖에 없을걸?
예쁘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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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진짜 이거 완전 박래옥 색깔. 너랑 나랑 옛날에 그거 하러 갔을 때, personal color 하러 갔을 때 이런 거 너가 어울렸던 색이었거든.
아, 맞네.
뭐야, 이 색 잘 어울린다.
이 색 예쁘지?
이거 예뻐, 이게 더 예뻐, 파랑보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 시착했는데 색깔은 꽤 마음에 드는데 뭔가 핏이 이 모가지 라인이 생각보다 제 느낌과 <laughs> 영 다르달까? 차라리 맨투맨이면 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얘는 구매하지 않는 걸로. 사진 찍어달라 그래서 <laughs> 찍어주는데 <laughs> 검정 아니 검정 고무신이 보이는 거예요.
완전 검정 고무신 기억. <laughs> 잠그고 이거 양철, 양철 도시락 마렵다. 완전 걸어서 세계 속으로야.
어딨지? 저기 멀리 에펠탑도 보이고요.
여기는 루브르 박물관이야.
어, 여기 루브르 박물관도 있고요. 걷다 보면 역시 지구는 동구니까 다 연결이 되어 있네.
어, 여기가 약간 파리의 그 중간? 노른자 이런 느낌이에요.
저희 갑자기 캐리커처 얘기하고 있었는데 진짜 캐리커처가 있는 거예요. 저거 그리면 왠지 민영이 <laughs> 입이 <laughs> 저 끝까지 있을 것 같고 난 눈이 엄청 조그말 것 같지만 어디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재밌을 것 같아.
성질이 급한 한국인은 <laughs> 기다리지 못하고 탈주합니다.
어! 답답해. 아, 오 분이라면서!
지금 갑자기 민영이 보고 모델 해달라 그랬거든요. 이래놓고 얼마를 받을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Where you from? Where you come? Where you?
돈, 돈 안 받는다 했어. 코리아.
Ah, from Korea? Okay.
제가 아주 예쁘다면서 갑자기 모델을 해준다는 거예요.
<laughs> 이래놓고 전 별로 기대가 안 됩니다.
기대돼요.
왜냐면 <laughs> 어쩌죠? 이 이야기의 끝은 점점 점점 뒷걸음질 치고 있어요.
C'est l'Arc de Triomphe and this is flower.
안 닮았어요.
No problem, no problem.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시켰고 이분은 마르코 폴로 어쩌고저쩌고를 시켰습니다.
아, 추워.
표정. 그리고 커피를 너무 오랜만에 먹어.
맞네.
근데 커피 맛있어 여기.
여기 차도 맛있어.
결국 또 쇼핑은 못했지만 별로 아쉽지 않아요.
좋네요.
보면 한국이 더 싼 것도 많고 어, 직구 해도 되고 지금 환율도 너무 안 좋고 이래가지고 크림 브륄레를 시켰는데 저희는 약간 이런 타르트 크기 크림 브륄레를 생각했는데 겁나 큰 게 나왔어요.
딱히 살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민영이 얼굴만한 게 나왔어.
세미, 세미 파전 크기? 음! 너무 맛있네요.
맛있어? 그래?
당이 쫙 올라간다.
<laughs>
어때? 죽이지? 별로야? 맛있잖아.
되게 뜨겁게 생겨가지고는 아이스 크림 브륄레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커피랑 먹으면 찰떡이겠다. 음, 이거지.
이거지.
이게 파리제.
우리 여기서 우버 부를까?
그래? 아니 저희가 우버를 불렀는데 이게 보통 그거잖아요. 근데 손님이 타는데 지금 이 시트 포지션이 말이 되는 곳인지?
이거 맞아요? 제가 작아서 망정이지?
근데 되게 뭔가 처음 볼 때부터 약간 비, 불친절하고 근데 어허 우리 까시 아니었으면 저기 다리가 깎였습니다.
화가 나버리셨거든요?
<laughs> 어허.
못 빠, 못 빠져나와요. 여기 깎여서.
저희는 숙소에 들어왔는데 <laughs> 깡나 언니 또 자다 일어나서 <laughs> 라면 보니 저렇게 무섭게 그 황해 나오는 <laughs> 저렇게 무섭게 먹을 일인가 싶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오렌지 주스 이 리터거든요. 근데 저 언니, 어,
이 리터야?
반나절 다 먹었잖아.
저 언니 혼자 다 먹었어요.
어제 저녁에 샀는데 말이죠.
대박이죠? 오페라 가르니에라는 곳인데 지아랑 깡나 언니는 여기서 공연을 보기로 했고 저희는 그냥 구경하려고요. 그리고 저는 아까 그거 베레모 이제 민영이가 안 쓴다 그래서 제 베레모를 다시 썼고 이거 코트 민영이네 코트인데 저한테 찰떡 색깔인 거예요.
맞아.
그래가지고 입었습니다.
저는 언니 옷을 입었는데요.
<laughs> 언니 옷, 언니 가방, 언니 신발 <laughs> 그런 것입니다.
언니 옷, 언니 가방, 언니 신발.
이렇게 엄청 웅장한, 우와 멋있다. 아니 제가 빨래를 돌렸거든요? 근데 문 열었는데 바퀴벌레가 있는 거예요. 근데 바퀴벌레가 아니었습니다.
우와.
제가 바퀴벌레 용감하게 잡는 모습 쫙.
아니 엄청 음, 계속
어 진짜 완전 바퀴벌레 비주얼. 여러분 민영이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저 언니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불안해요. 그리고 <laughs> 점점 뜨거워서 쪼그라드는 저 페트병.
보온병 세 개는 있어요. 오늘 밤을 잠잘 수 있거든요.
거봐요. 제가 이런 공주 숙소. 어.
아, 저도 정말 죽고 싶네요.
<laughs> 공주세가 이렇게나 무섭습니다, 여러분.
죽을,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너무 춥고. 아, 뜨거워.
<laughs> 챙겨오길 잘했어. 역시 우리의 달팽이. 제가 이거를 파리 땅까지 <laughs> 고이고이 싸들고 온 보람이 있죠? 이거 파는 것까지.
야, 빨리 율리가 나 먹인 거 이야기해. 여러분, 제가 오늘 율리 죽입니다.
아니, 언니가 이걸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율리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언니 이거 이거 뭐에 튀어나오는 거 같을 때 살이지. 살이지 뭐겠어.
아니, 뭐가 이렇게 나뉘어 있었어.
살이지. 살 눌린 거지. 이렇게 허벅지 눌리면 눌리는 거지.
눈을, 눈에서 칼 나와 지금.
이렇게 한 것처럼. 그래가지고 야, 야구바타 가져와라. <laughs> 내가
율리야, 너 계속 그렇게 매겨. 어제는 언니 머리통 갖고 뭐라 하더니.
자꾸 먹여. 어, 자꾸 그렇게 순진한 얼굴로 먹여.
어? 제가 제일 나쁜 아이예요.
저게 제일 나빠.
먼저 잘게요.
제일 나빠. 여러분, 그, 그 썰 풀어줘야지. 여러분, 저희가 율리랑 친하지 않았을 때 슈슈가 이렇게 앉아있었어요. 근데 율리가 갑자기 슈슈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있는 거여서 쟤 뭐하나 했는데 율리 자기 손에 뭐 묻었는데 슈슈가 <laughs> 바지에다 이러고 쓱쓱쓱 닦고
강아지 침.
근데 그게 나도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그게 진짜 나쁜 아이인 거
본능적으로,
그게
알지?
본능적으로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아니 개, 개 침이 잔뜩 묻었는데 옆에 <laughs> 언니 다리가 있었는데 내가 닦고 있는 거야. 그런데 언, 나도 나가 있었어 정신이. 근데 언니가 날 쳐다봐. 그래서 눈을 보니까 언니가 너 뭐해? 이러고.
그래놓고 카메라만 펴면 갑자기 여기 막내 힘들어.
여러분, 저 막내가 제일 나빠요.
뭐야?
짜잔. 과자 먹으려고. 포카칩 라임 모히또 맛.
아, 존나 끔정.
아니, 이거를 레영이가 샀는데 나도 똑같이 말했거든? 근데 생각보다 맛있더라.
진짜 끔찍한 거.
약간 이런 연두빛 도는.
먹어볼래? 해봐.
냄새 맡아볼래.
내가 try는 해볼게.
왜? 언니.
하! 어! 아, 아, 기분 나쁘게 상큼해져.
당신은 감친놈이 아닙니다.
진정한 감친놈이라면 이것까지 껴안아야.
야, 진, 야, 야, 쟤 진짜 감, 감자튀김 바퀴벌레 맛 이런 것도 먹을 듯.
민영이는 좋아할 수도 있어, 이 맛.
어, 진짜 뚫린 입이라고 아무거나 다 먹는데.
오리온 보고 있나요? 광고를 주세요.
어, 오리온 날 고소하세요.
저희 파리 여행에 차준환 씨가 함께 하셨네요.
준하다.
<laughs> 너무 닮았어요. 준환아,
언니들이 널 찾는다.
저희 유, 율리의 상위 호환 버전 차준환 씨를 <laughs> 구인합니다.
난 대체제일 뿐이야.
율리 빼고, 율리 빼고 준환이 환영.
맞습니다. 환영합니다.
준환이 제이라며?
어, 난 대체제일 뿐이야.
약간 이제 좀 모던한 곳에 가고 싶어.
말했지.
좀 질리지 않아?
질린다고 했지.
모던한 난 우리 집이 공주 집인 줄 알았는데 여기에 비하면 모던 그 자체.
이 끝없는 패턴의 향연. 저희는 오늘 에펠탑을 보러 왔고요. 율리가 옷을 빌려줬어요. 완전 공주 옷.
우리 오늘 커플이거든요.
근데 <laughs> 조금 창피해서 약간 이렇게 <laughs> 가디건을 잔뜩 가리고 있답니다.
지금 저희만 겁나게 공, 존꾸여가지고 사람들이 다 쳐다보거든요.
어, 지금 에펠탑이 보여요, 저렇게. 아, 율리도 보이고.
저희는 드디어 이렇게 짐을 다 쌌습니다. 싸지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다 쌌고요. 음, 오늘은 이런 편하게 집에 가기 위해서 요 브라가 달려있는 브라탑을 입었어요. 브라도 입지 않겠다는 이 의지. 그리고 이거 모자 율리가 선물해줬는데 잘 어울리는 듯? 괜찮은 것 같아요. 저의 애착 후드, 애착 대식 후드와 함께 오늘은 이렇게 집에 갑니다. 신발은 요거 나이키 덩크. 저희 마지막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그것도 한식당이에요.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이게.
나 육회 진짜 좋아해.
아, 나 육회 완전 사랑한다고.
나도.
날고기, 내 말 날고기를.
날고기를 향해 달려드는 쓴냥이 떼들. 서울에서도 안 먹는 궁중 떡볶이를 파리 와서.
응, 쿵떡쿵떡.
와, 진짜 서울에서도 궁중 떡볶이를 한 번도 사 먹어본 적이 없는데 맛은 있네. 근데 좀 짜네. 와, 삼겹살이다. 아, 여러분, 양송이에 국물 받아 먹어야 되는 건 국룰인데 양송이 다 갈기갈기
갈기갈기 찢었어.
아, 그녀는
쪼개버렸어요.
양송.
갔습니다.
아, 양송이 먹을 줄 모르시네.
양송이 살인사건.
양송이를 지켜주시겠어요?
세이프 양송이 언니 빨리.
<laughs> 양송이 노커팅.
내가 지킬게. 어, 이, 이. No cutting, no cutting, no cutting, no cutting.
노커팅!
어, thank you, thank you.
<laughs> 지켰습니다, 율리가. 황급히.
언니 마셔, 드셔.
<laughs> 엑기스 제가 마셔도 되겠습니까?
드세요. 옥 리더에게 바칩니다.
프랑스는 대성당의 시대가 아니라 대창렬의 시대인가 봐요. 전 분명 아메리카노를 달라 그랬는데.
일 인분 양 가지고선 이러는 거 정말 용서할 수 없어요.
그니까 두 번 삼키면 끝나가네.
차라리 비싸게 받으라고.
저 물 좀 조금만 타주실 수 있을까요?
어, 어. 아, 그러네. 이거 뜨거운 물이니까.
좀 증식 부탁드립니다.
아, 네.
콸콸콸.
좋아.
콸콸콸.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미술관 가기 싫은 세 명은 카페에 있기로 했어요.
뭐야?
밖에 비가 겁나게 내리거든요. 음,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급하게 엄마 줄 트윌리를 하나 샀습니다. 엄마가 이거 갖고 싶다 그래서 하나 샀어요. 아, 저희는 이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탔어요. 근데 너무 <laughs> 일목이 아파서 생존, 생존 물품.
너무 아파요, 여러분.
어우, 맛없어.
Altitude of thirty-nine thousand. I'll come back using further information during our cruise. Until then, please.
첫 번째 기내식으로 엄청 이상하게 생긴 음식들이 나왔어요. 이것은 무엇인고? 이건 진짜 뭘까? 맛있는데?
저희는 이제 해단식을 가집니다. 파리 이쯤이면 됐다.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갑고 다시 만나지 말자.
저는 방금 아이고 집에 도착을 했고요. 몰골이 좀 이상하지만 갑자기 택배 unboxing 미우미우에 갔는데 거기에 좀 예쁜 모자가 있는 거예요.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에. 그런데 또 검색을 해보니까 한국이 더 싸더라? 그게 거기서 한 육십만 원 정도 하는 모자였는데 한국이 훨씬 싸고 뭐 적립금 다 털고 하니까 이십, 이십만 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프랑스 unboxing은 아니지만 어쨌든 프랑스에서 샀습니다. 프랑스에서 샀고 저보다 빨리 저희 집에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왜 안 샀냐면 거기에 M 사이즈밖에 없다는 거예요, 재고가. 근데 내 머리통이 M 사이즈를 감당을 못 하더라고. 찾아보니까 한국에는 L 사이즈가 있는 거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더 싸게 샀고 더 예쁘고. 헉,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런 블랙 벨벳으로 된 볼캡을 샀습니다. 그치, 이거지. 제가 M 사이즈 썼을 때는 약간 이렇게 이렇게 <laughs> 보이더라고. 근데 이렇게 딱 가려주고 제 머리통 충분히 들어오고. 엄마 예쁘지? 그리고 또 쇼핑한 거 단, 단 세 개. 일단 이거부터. 여러분, 파리와 상관이 일도 없는 것을 파리 가서 사왔습니다. 이게 뭔지 알아, 엄마? 손가락. 손가락. 파리에서부터 들고 온 나의 손가락.
징그럽게.
징그럽다고?
그런 거 뭐하러 사?
귀엽잖아. 오브제, 오브제.
아이고,
구려? 단 하나 사왔어, 내 거. 이거, 이거랑 이거.
꿈에 나올까 봐 겁나.
<laughs> 그리고 마지막은 루이비통. 꿈에 나올까봐 무서워? 그럼 이거 엄마 안 준다. 이거 엄마 건데 안 준다. <laughs> 갑자기 화색이 돌기 시작했어. 저 그 파리 면세점에서 진짜 급하게 샀어요. 근데 진짜 파리 사람들 너무 느긋해가지고 막 비행기 나는 놓칠까봐 초조해 죽겠는데 진짜 세워라 내워라 쇼핑 그 포장을 하는 거여서 제가 너무 초조해가지고 <laughs> 테이블에 카드를 딱딱딱딱딱딱 거리고 있었더니 그래도 굴하지 않고 엄청 느릿느릿 포장을 해서 주셨어요. 엄마 unboxing. 너무 싼 걸 사와서 그치만 뭐 내 건 손가락 하나 사왔으니까 이 정도면 만족해.
발가락은 아니겠지? <laughs>
<laughs> 엄마가 예전부터 가지고 싶어 했던 뿌띠 스카프를 사왔습니다. 아우, 예쁘네. 예쁘죠, 여러분? 아무튼 요런 스카프를 사다 드렸습니다. 파리 하울 unboxing 끝!